Add-in을 이제 적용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몇 가지의 도구들을 이제 넣어 놓았습니다. 마감재를 적용하고 실내 재료 마감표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마감표 반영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에프 공일, 에프 공이 이런 부호도 넘버링이 되면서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감 상세 관리 및 실내 재료 마감표 생성 도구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add-in 소스 코드는 멤버십 회원에게만 제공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으시려면 여기 멤버십 어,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서 아무거나 클릭하시고 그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영상이든지 링크 주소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어, 다 그 링크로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링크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창이 뜨게 될 건데요. 자, 여기서 어, 세 가지의 파일이 있습니다. 전부 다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하시게 되면 이렇게 세 개의 파일이 나오게 될 거고요. 이 파일 중에서 압축 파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이 파일 두 개를 전부 각각 폴더에 어, 압축을 풀어주시고 그러면 이런 두 개의 폴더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이 폴더를 잘 보시게 되면 위씨엔브이에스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데요. 자, 이거 더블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와야 됩니다. 저랑 똑같은 상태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CNV resource라고 하는 이 폴더도 있습니다. 자, 이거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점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거를 C 드라이브에 그대로 여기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 넣어 주신 상태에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위씨엔브이에스라고 하는 폴더 한번 열어볼게요. 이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 위씨엔브이에스 점 addin이라고 하는 파일이 있을 겁니다. 자, 이 파일을 찾아주시고 그리고 컨트롤 C 하셔가지고 여기서 주소창에다가 퍼센트 앱 데이터 그리고 퍼센트 이렇게 엔터를 쳐주시게 되면 이 폴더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오토데스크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레빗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지금 add-in이라고 하는 게 있죠? 이 폴더까지 들어가 주시게 되면 지금 설치되어 있는 어, 레빗의 버전이 있을 겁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레빗 이천이십오 버전 이상으로 무조건 적용해 주셔야 되고요. 어, 이십육 버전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일단은 지금 이 add-in은 이십오 버전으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오 버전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복사하신 거를 여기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설치는 다 된 상태가 되겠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레빗을 실행을 해 주시게 되면 add-in을 이제 우리가 적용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지금 실행 눌렀고요. 이렇게 실행이 됐는데 아마 처음 설치하신 분들은 여기에 어떤 창이 하나 떴을 겁니다. 항상 이 add-in 파일을 load할 건지 그런 걸 물어보는 창일 겁니다. 어, 항상 load로 이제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모델을 한번 열어볼 건데요. 아까 전에 바탕 화면에다가 저장해 놓은 template을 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template을 기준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add-in을 제대로 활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emplate 파일이 열어졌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add-in을 한번 적용을 해볼 건데 어, add-in은 위에 위씨엔브이에스라고 하는 탭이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몇 가지의 도구들을 이제 넣어 놓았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추가를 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할 건데 지금 체크 다음 단계인 이 finish 부분 추가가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도구를 어떻게 쓰는지 활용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눌러보시게 되면 실내 재료 마감에 대한 부분을 룸마다 이렇게 적용을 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를 제대로 적용 한번 해보기 위해서는 룸이라고 하는 객체가 작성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룸이라고 하는 객체를 만들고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꺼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 가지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view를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작업이라고 하는 부분 열어가지고 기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일 층 더블 클릭해서 들어간 다음에 여기에서 어, 룸이라고 하는 거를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에서 이제 벽이라고 하는 도구 눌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경계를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더 이렇게 공간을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실 구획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탭에서 룸 도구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두 개의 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룸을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이 이름을 넣어 줄 수가 있는데요. 네, 장애인 엘리베이터로 되어 있는데 번호 일하고 실 일이라고 이렇게 넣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실은 이 번하고 실 이라고 이렇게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공간을 만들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는 마감재를 적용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실내 재료 마감표까지 어, 자동으로 어, 만들어주는 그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dd-in을 한번 바로 실행을 해보면요. 이제 위씨엔브이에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Assign Finish to Room이라고 하는 이 도구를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두 개의 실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실별로 어떤 마감재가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시려면 여기서 이렇게 확인도 가능한데요. 자, 여기 말고 이렇게 header 부분 있죠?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 현재 적용되어 있는 마감재에 대한 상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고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적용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마감재를 적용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적용할 수 있도록 먼저 헤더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닥 마감 자원, 걸레받이, 벽, 천장 마감 자원까지 총 네 개의 종류로 어, 마감 자원을 넣을 수 있게 되고요. 자, 여기서 클릭하시게 되면 어, 바닥 마감 자원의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걸레받이 마감도 역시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벽 마감 클릭, 천장 마감 클릭, 이런 식으로 각각 내가 원하는 마감 자원을 상세도를 보시면서 적용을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클릭했다라고 해서 바로 적용된 건 아닙니다. 이렇게 계속 바꾸다 보면 어떤 걸 내가 적용할 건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바닥 마감 추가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 이 마감재가 여기 추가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걸레받이 마감도, 벽 마감도, 천장 마감도 이렇게 추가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천장고도 여기다가 이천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실 수가 있겠죠. 여기 더블 클릭해서 이천사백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똑같이 이런 식으로 바꿔보시고, 그리고 바닥 마감 추가, 걸레받이 마감 추가, 벽 마감 추가, 그리고 천장 마감도 바꿔서 이제 추가해 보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그냥 아무것도 추가하고 싶지 않으시면 그냥 아무것도 추가 안 하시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추가를 했다가 아, 이거 삭제를 하고 싶을 때는 그냥 여기 이렇게 헤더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천장 마감 삭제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헤더 다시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 현재 선택되어 있는 이 룸에 대한 마감재가 어떤 것들이 적용됐는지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죠. 자, 여기서 천장고는 삼천 이렇게 또 넣을 수 있겠지만 아무것도 안 넣을 수도 있다라는 점 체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공간별로 이런 데이터들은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거를 마감표 반영이라고 하는 걸 눌러주시게 되면 실내 재료 마감표가 자동으로 생성이 될 겁니다. 자, 그건 어디서 확인하실 수가 있냐면요. 오른쪽에 여기 일람표 부분을 잘 보시면 되는데요. 일람표만 볼 수 있도록 여기 일람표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결과 부분에 어, 밑에 건축 부분 있죠? 아래쪽에 가시면 이제 재료 마감표가 있습니다. 자, 여기 실내 재료 마감표 이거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실내 재료 마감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작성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데 여기에서 제가 마감표 반영을 눌러주게 되면 여기 이렇게 됩니다. 어, 웬만하면 실내 재료 마감표를 켜놓고 이 마감표 반영을 눌러주시지 않는 것을 권장드리지만 지금 한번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잠시 켰습니다. 어, 실제로 작업을 하실 때는 이거 마감표, 일람표 같은 거는 꺼두시고 작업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딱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런 경고가 뜨는데요. 이제 이 경고는 어, 무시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냥 닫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몇 개가 뜰 거예요. 자, 뜨면은 이렇게 닫기 눌러주시고요. 자, 제가 이거를 없애야 되는데 안 없앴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실행을 하시게 되면 이대로 그 실내 재료 마감이 다 반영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실내재료 마감표에서 에프 공일, 에프 공이 이런 부호도 넘버링이 되면서 이런 천장고까지 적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거를 실제로 이 부호 있죠? 부호가 어, 어떻게 적용된 건지 말씀을 드리면 오른쪽에 view 있습니다. view에서 여기 탐색기 구성 있죠? 마우스 우클릭하시게 되면 이 탐색기 구성이라고 있을 겁니다. 자, 이걸 눌러주시고 적용된 마감 상세도 찾기라고 하는 이 부분을 체크 한번 해 보시게 되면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여기 실별로 어, 적용한 그 마감 상세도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자동 넘버링을 해주면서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프로젝트마다 이제 에프 공일, 에프 공이 이런 식으로 이름이 다 다를 거예요. 자, 들어가시게 되면 이런 view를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나중에 우리가 실내재료 마감표를 만들고 실내재료 마감 상세도도 만들어야 되겠죠? 그때 여기 있는 view들을 다 사용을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넘버링 된 것 기준으로 우리는 어, 도면을 만들어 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실제로 우리가 관리를 하고 있는 이 drafting view인데요. 이 view는 어, view에서 다시 이거 탐색기 구성 나와 보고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NV 작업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관리 있습니다. 관리에서 마감 유형이 있습니다. 여기에 바닥, 걸레받이, 벽, 천장 기본적으로 네 개가 있고요. 그리고 조경, 마구리 같은 기타 등등의 어떤 마감 상세에 대한 부분도 나름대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벽 이렇게 눌러볼까요? 벽 눌러보시게 되면 view가 여러 개가 있죠. 자, 이 여러 개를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이 마감 상세도를 이런 식으로 drafting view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까 전에 여기 add-in에서 적용한 이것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거를 지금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는 이걸 가지고 그냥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사실 몇 가지 없죠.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는 내가 만들어서 관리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산 구축을 하는 방법인데요. 첫 번째는 일단 drafting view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이걸 관리를 하시는 겁니다. 자, 탐색기 구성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고요. 어, 여기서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여기다가 여러 개의 list up을 하면 되는데 제가 맨 밑에 이 벽 부분을 한번 list up을 해볼 건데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문자 있죠, 문자. 이름, 이 마감 언더바 벽이라고 하는 어, 이 문자 체계를 어느 정도 규칙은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이 add-in이 제대로 작동을 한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제가 이거 있죠? 송판무늬 콘크리트 패널 이거를 그냥 복사를 해서 새로운 자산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클릭을 해서요. view 복제하시고 상세 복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똑같은 거를 하나 더 만들게 되고요. 자, 여기서 이거 선택하셔서 이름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 기준을 잡아주셔야 되냐면 마감 언더바 벽이라고 하는 거 있죠? 자, 이걸 반드시 똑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마감 걸레받이인 경우는 마감 언더바 걸레받이라고 반드시 네이밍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어, 알아서 하고 싶으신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수정하기 위해서 좀 키워보고요.
이렇게 좀 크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자, 요 부분 이제 이렇게 지워주시고 여기까지는 이렇게 지켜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패널 알루미늄 복합 판넬 그리고 첫 번째 상세도다라고 저는 언더바 공공공일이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름을 바꿨는데요. 자, 여기서 이름을 바꾼 상태에서 이것도 필요한 내용들 수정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송판무늬가 아니고 알루미늄 갑 판넬 해주시고요. 그리고 골조면 뭐 이런 것들 수정하시고 뭐 이 라인도 뭐 수정하시고 싶으시면 수정하시면 되고요. 주석에서 상세선 이런 것들 이용을 하셔가지고 선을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시게 되면 drafting view는 이제 만든 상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drafting view와 똑같은 유형 있죠. 벽 유형. 그거를 건축에서 여기 쓰리디로 가보겠습니다. 쓰리디로 가서 건축에서 벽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에 건축 마감 있습니다. 마감 경계 있고요. 쭉 보시면 마감 천장, 어, 건축 마감 벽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여기 중에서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자, 유형 편집에서 복제합니다. 복제하셔서 아까 전에 제가 건축 마감 벽이죠. 벽이고 패널 그리고 알루미늄 복합 판넬 언더바 공공공일 이런 식으로 하나 새로운 유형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뭐 상세하게 하셔도 좋은데 어, 저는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삭제 다 하고요. 여기다가 오십 밀리미터만 주고 여기에 재료는 따로 우리가 자산을 구축할 수가 있죠. 그런 이제 맵 소스를 반영을 한다던가 어, 재료를 추가를 한다던가 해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클릭을 해서요. 자, 여기 새 재료 작성을 해서 이름 바꾸기 융 복합 판넬 그냥 이렇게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에서는 하얗게 표시하도록 하고요. 자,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유형을 뒤에 마감부터 이렇게 똑같은 이름으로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산을 만들었다. Drafting view와 어떤 벽체의 유형과 동일하게 가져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자산 구축할 때는 이런 식으로 어, 적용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그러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걸 눌렀을 때 여기도 list up이 돼야 되잖아요. 이 list up이 지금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벽마감 이렇게 눌렀을 때 패널, 송판무늬 콘크리트 패널 이런 것들이 있, 있는데 복합 판넬이 없죠. 자, 그걸 이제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 있죠. 이 drafting view 들어가 주시고 여기서 컨트롤하고 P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요, 미리 보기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뜨면 좋은데 만약에 안 뜰 수도 있잖아요. 자, 안 뜨시게 되면 컨트롤 P 눌러주시고 여기서 설정 있죠. 설정에서 이렇게 잘 설정되어 있는지 보시고 저와 동일하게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그렇게 설정했고 그 다음에 미리 보기 눌러주신 다음에요. 네, 여기서 윈도우 키 있죠? 윈도우 키하고 Shift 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알파벳 S 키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 캡처가 됩니다. 캡처를 그냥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캡처를 이 정도로 해서 해주시고, 자, 이런 캡처 나오죠? 자, 이거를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장을 하실 때 어디다가 저장하시냐면요. C 드라이브에 CNV resource라고 하는 폴더 아까 넣었던 거 거기 들어가시고 피니시 있습니다. 피니시에다가 여기 피엔지 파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피엔지 파일로 저장을 하시고 여기서 이름은 마감 벽 패널이죠. 마감 벽 패널. 그래도 최대한 똑같이 하려고 지금 찾고 있는데요. 벽 패널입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고요. 여기다가 패널에 알루미늄 복합 판넬 그리고 공공공일 이렇게 똑같이 이름을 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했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미지 파일이 저장이 됐을 겁니다. 그러면 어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냐면요. 여기, 여기 이에스씨 눌러줄게요. 다음으로 해-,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한번 C 드라이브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C 드라이브에 여기 CNV resource 들어가시고요. 이거는 이미지 파일만 저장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테일 리스트라고 하는 씨에스브이 파일이 있습니다. 이거 더블 클릭하시고 그러면 이게 리스트입니다. 리스트. 이거는 실내재료 마감표에 우리가 적용하기 위한 기본적인 리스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요. 이제 벽 패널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 마우스 클릭 삽입해서 한 행을 더 추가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여기다가 마감, 벽, 패널, 그 다음에 알루미늄 복합 판넬 하고 공공공일 이렇게 이름을 넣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냐면은 여기가 베이스입니다. 어, 우리가 실내재료 마감표에 바탕에 대해서 들어가는 부분하고 그리고 마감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실내재료 마감표에 표시돼야 되는 그 내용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똑같이 이렇게 해서요. 각바위 붙을 이렇게 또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여기다가 알루미늄 복합 판넬, 자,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단 두 번째까지 실내재료 마감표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어떤 마감이 그 최종 두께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고, 어, 그리고 높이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높이는 걸레받이 마감일 경우에 적용하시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finish table thickness 같은 경우는, 어, 우리 마감재의 두께, 바닥 마감재에 보통 해당이 되는 것들이죠. 그런 경우는 이렇게 값을 입력하시고, 벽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아무것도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내재료 마감표에 들어가야 될 만한 내용들은 여기까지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이제 컨트롤 S 하시게 되면 CSV 파일로 저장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데이터를 읽어서 이 add-in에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Assign Finish to Room 이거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 벽 마감에서 알루미늄 복합 판넬이 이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요, 제가 저장했던 이미지 파일 있죠? 이미지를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 두 번째 실 있죠? 이거를 벽 마감을 삭제를 해버리고 벽 마감을 추가를 하게 되면 여기 다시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알루미늄 복합 판넬이 적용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감표 반영을 눌렀을 때 이렇게 이런 경고는 무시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실내재료 마감표를 보시게 되면요, 알루미늄 복합 판넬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넘버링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추가할 수 있다라는 점 이제 확인했고요. 마감벽 패널, 자, 됐습니다. 이렇게 어, 적용을 한 번씩 해보시고요. 나중에 이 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렇게 적용하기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제 실내 재료 마감마다, 공간 객체마다 이런 마감 객체에 대한 리스트를 우리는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자동으로 벽 마감이든 바닥 마감이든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생성하는 도구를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만들어서 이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보시고 마감 자동 생성은 다음 영상에서 하는 방법 보여드리고 이제 소스 코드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